아씨, 좆됐네 이거. 야, 대공은 진짜 세구나 이거 배. 근데 얘 문제는 십오 인치 못 막아요 얘.
Die Schlacht beginnt.
이거 중앙에 뭐야 이거 네모난 거? 탄속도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네. 느리네 탄속. 야, 포탑이 큰 거냐 이게 배가 작은 거냐 이거. 이 녀석 실제로 있던 배 맞아요?
指定の味方艦を支援せよ。
진짜 이거는 근접 싸움뿐이 없다 이제. 희망이. 근접 개싸움. 측면에 많은 수의 부포로 상대방을 조질 수밖에 없어. 맞다, 얘가 집탄 좋다 그랬는데 쏴볼까 한번? 아니 씨팔 이상한데? 아니 집탄이 좋다며? 야, 칠 킬로미터에서 쐈는데 이렇게 빠진다고 <laughs> 탄이? 이 실한가 이거? 그러니까 배를 조준하고 쏘면 좀 좋겠지 그래도?
포각 좀 보자. 그리고 여기가 한 개네. 이렇게 포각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듯. 워스파이트 호구다 호구. 후소도 오네. 야, 여기 호구들 다 오네. 상대적 호구. 같은 육 tier들끼리 놀자. 독일 부포 맛을 보여주고 왔어. 얄땅 또 속은 것 같다고요? 야, 육 tier 찐따들 여기 다 모여있네. 가자! 히퍼 몸빵 세우자고요? 근데 히퍼가 나보다 장갑 좋을걸? 정면에서 헤드온하면. <laughs> 따라와, 따라와. 따라와. Come on.
Kamerad, ich brauche Ihre Unterstützung.
이거 철갑으로 바꿔 이제. 어, 나 왜 걸렸어? 아니구나. 히퍼 나 믿고 따라와. 부포 세팅이야 이거. 어? 족밥 싸움 간다. 근데 아오바에 어뢰 있네. 아씨, 어뢰 있으면 안 되는데. 정정당당하지 못해. 어뢰. 이거 뭐야? 야, 워스파이트 이거 뭐야? 정착이 뭔데 여기까지 오냐? 야, 뒤졌어. 딱 들어가면서 철갑으로 아오바 날리고 후소 부포로 후드려 패주고 워스파이트 뒤치기. 야, 각이다. 뭐냐? 시타 가자! 아니, 씨펄 왜 한 발도.
야, 아오바 튄다 얘. 아씨, 뭐야 이거. 아씨. 야, 어뢰 쐈지 않았어?
Schnell ein!
아씨, 이말. 아니, 어뢰 너무 사기야 이거. 아오바 어디 갔어?
Problem gelöst!
벌써 반피야 배가. 야, 뭐야, 왜 육가관통이야.
Feueralarm!
아, 좆됐다 이거. 아오바 시타 없어요 이거? 있네. 이거 없는 척했어.
Gegnerischer Kreuzer gesunken.
이래라 부포! 야, 배, 도, 야, 포 돌린다, 포 돌린다. 어! 어우씨. 나이스! 예!
Gegnerische Schlachtschiff versenkt.
이거 뭐야? 야, 이 개씨! 오, 야, 씹혔다. 어어? 어어? 아, 아. 이래라 부포, 이래라 부포, 이래라 부포. 이래라 부포.
Unser Team hat die Führung übernommen.
이거 어리. 후소 시타 노려볼까? 나 근데 왜 탐지가 안 지워져? 뭐야? 오, 야, 잠깐만.
점령하고 튀자. <laughs> 잠깐만. 점령하고. 후소 나와. 나오겠지? 그대로. 어, 야, 시타 안 나왔다. 잠깐만. 야! 오! 야, 씨팔! 이래라, 부포. 야, 후소 거 맞으면 나 가, 이거. 잠깐만. 어, 야, 튕겼다. 끄아. 후소 옆구리 보여준다. 지금이 기회다. 지금! 야, 왜 안 죽어, 씨! 튕겨야 한다. 아.
Torpedos auf Steuerbord!
죽어! 야!
Kritisch beschädigt! Gegnerisches Schlachtschiff gesunken.
독일이 해냈어. 야, 부포 셋이 다 비었네, 이거.
Problem gelöst!
부포, 부포 아직 백 퍼센트다. 육 tier가 팔 탑방에서 지금, 어? 그러니까, 이거. <laughs> 아니, 얘가 부포가 많이 달려있어, 측면에. 이렇게. 닥지닥지 달, 달려있거든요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부포 화력은 괜찮은 것 같은데. 독일은 부포다. 어차피 주포는 안 맞아.
독일은 내가 볼 때 전함이 주포 세팅 해봤자 안 맞아요. 쟤 왜 저기까지 갔어? 그리고 이 배가 이 전함이 좀 특이한 게 순양 전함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은근히 선회가 빠른 것 같은데 살짝?
Unser Sieg ist in Sicht.
뭐가 온다. 맞다, 이 녀석 대공 테스트 한번 해보자. 대공 능력 테스트. 손님 온다, 손님. 어, 조타가 좋아요, 조타가. 속력 자체는 안 빠른데 한번 해보자. 근데 사거리가 안 돼요 지금. 오 점 이 킬로미터. 아, 졸로 나가네. 나한테 안 와. 뭐야 이거. 그러니까 막 쏘고 이렇게 한 방 딱 쏘고 있잖아 아까. 쏘고 상대방 쏘기 전에 이렇게 빨리 트는 게 있잖아요. 이게 은근히 빠른 것 같아 배가 이거. 아우, 상대방 항모 잡았네. 얘만 잡으면 된다 이제. 야, 너 뭔데 이거? 최대 사거리 밖이야 이거 지금. 야, 팔탑방에서 이 정도면. 근데 이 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육 티어 치고 육 티어 전함 치고 한방 데미지, 그러니까 주포의 구경이 좀 아쉽기는 해. 삼백오십 밀리미터니까 십사 인치 아니에요, 그죠? 그리고 이 녀석이 플레이트가 이십오 밀리미터니까 십사 인치 주포까지만 좀 막을만한데.
Gefecht endet in fünf Minuten.
야, 씨, 어리 참치 뭐야 이거. 가나요 아타고? 아, 양쪽에서 어뢰가. <laughs> 근데 내가 부포 관통력을 안 봤는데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. 결정타. 크. 야, 육 티어 전함으로 십일만 이천 딜, 삼 킬, 삼 화재, 삼 시타, 부포 명중 백사십 발. 야, 순경 천팔백 나왔어 거의. 부포 백, 오백오십 발 쐈는데 백사십 발 맞았어요. 이게 아무래도 부포 통제를 찍었는데 스킬을 이게 칠 티어부터 효율이 좋거든요. 부포 통제가. 그거 탓인지 모르겠는데 잘 안 맞았는데 명중률은 그렇게 좋지 않네요. 부포 관통력은 좋네. 아, 백오 밀리미터 관통력이 별로다. 근데 십칠 밀리미터? 지금 일반적인 부포 세팅인데 얘 같은 경우는 부포 통제를 버리고 특수신간이나 아니면은 그냥 은밀기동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 부포 통제가 칠 티어부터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명중률이 육 티어가 부포 통제 찍는 거는 조금 에바거든요. 어. 효율도 안 좋고. 그래서 부포 통제를 버리고 특수신간을 찍어가지고 백오 밀리미터, 저게 십칠 밀리미터잖아. 십칠 밀리미터 곱하기 일 점 삼 하면은 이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, 아니면은 그냥 은밀기동을 찍어가지고 좀 더 붙기 편하게 적들한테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음, 괜찮은 것 같은데 이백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프린츠 아이텔 프리드리였고요. 여기 설명 써있네. 일 차 세계대전 당시 건조된 마, 마켄셋? 뭐야 이거? 맥, 메칸센급? 뭐라 읽어야 되지 이거? 순양전함이다. 독일, 당시 독일 전함 특징이었던 강력한 수직 장갑을 차, 사용하였다. 설계 연도가 천구백십사 년도네. 마켄센. 음, 좀 특이하긴 했는데 재밌어요 이배는 꽤나. 세팅만 좀 바꾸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